삼월 이십이일 토요일입니다. 현남마을로 오전에 왔습니다. 지금 일곱 시 사십오 분 정도 됐는데 세 시간 반이나 작업하고 갈 생각입니다. 오후에는 그 쑥도 뜯고 소안마을로 갈 계획입니다. 당근밭하고 저기 시금치밭 김을 매고 씨앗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. 김 다 매는데 한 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. 김 다 매고 이 당근을 한 두 줄 정도 캤습니다. 손가락만한 당근인데, 마늘밭 옆에는 콜라비 씨앗을 전뿌림하고 상추밭 사이에는 청경채 씨앗을 좀 넣었습니다. 당근밭 앞에는 시금치 씨앗을 넣었습니다. 유기질 퇴비를 뿌리고 그 물을 좀 주었습니다. 지난번에 씨앗 넣은 게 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세 군데 넣었는데 세 군데 다 싹이 잘 올라오고 있네요. 여기 좀 정리하고 열한 시 조금 넘어서 열한 시 반쯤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점심 먹고 한 시 이십 분쯤 도착했습니다. 아들 차 타고 왔습니다. 여기 대파밭 김 다 매고 그 뽀빠이 거름 넣고 물도 좀 주었습니다. 저쪽에 어제 그저께 김을 맸던 쪽파 밭도 뽀빠이 퇴비 넣고 물도 주었고, 여기 그 양파하고 양배추 심은 것도 어, 물을 좀 주었습니다. 양파밭하고 양배추밭에도 물을 좀 주었습니다. 그러면 지난번에 넣었습니다. 오늘 오후에 와가 두 시간 정도 일하고 갑니다. 아내와 함께 쑥 캐러 왔는데 쑥이 아주 너무 어려가 쑥은 조금 캤습니다.
시금치가 잘 자라고 있고, 이게 상추도 잘 자라고 있네요. 내일은 여기도 좀 솎아 가지고 옮겨 심든지 하고, 저쪽에 마늘밭 물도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지난번에 넣, 넣었습니다.